이른 아침 대구의 한 구청, 아침 일곱 시부터 번호표를 받은 학생과 학부모들로 북적입니다. 교복과 참고서를 싼값에 사기 위해서입니다. 지하 대강당에 마련된 나눔장터 문이 열리자 사람들이 몰려갑니다. 학교별로 진열된 교복은 칠천여 벌, 지역 중고등학교 졸업생들과 교복 제조사가 기부한 것인데요. 올해 중학생이 되는 딸을 둔 학부모, 몸에 맞는 교복을 고르느라 정신이 없습니다.
그 위에라도 입어봐. 어, 그게 맞을지 이게 맞을지를 모르겠어.
교복을 처음 입으니까 어, 뭔가 새롭다고 해야 되나? 되게, 되게 좋았어요.
이렇게 저렴하게 구할 수 있는 어, 교복도 사고 그래서 아침부터 와서 좀 고생은 했는데 보람이 있는 것 같아요.
발빠르게 하복을 고른 한 여학생은 거울 앞에서 흡족해합니다.
사이즈도 다양하고 되게 여기 탈의실에서 자기가 원하는 사이즈 입어볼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대구 수성구청이 마련한 나눔장터, 저렴한 가격에 판매됐는데요. 졸업생이 입었던 것을 깨끗하게 고쳐놓은 동복과 하복이 삼천 원에서 오천 원, 와이셔츠와 조끼는 이삼천 원입니다. 교복 제조사의 이월 제품은 만 원에서 이만 원 정도, 워낙 사다 보니 여러 벌 사기도 합니다. 얼마에, 얼마예요? 얼마나 아, 삼만 이천 원이요.
삼만 이천 원.
몇 벌이에요?
여기서 있잖아요. 셋, 여섯, 여덟 개인가?
교복 같은 데 가면 새거 하면 사만 원 너무 비싼데 여기 저렴하게 구매해서 너무 좋아요.
동복 바지가 많이 불편하고 없어서 힘들었는데 이제 바지 두 개나 얻어서 기분이 좋아요.
아들과 함께 온 아버지는 한시름 들게 됐다고 말을 합니다.
교복이 조금 가격이 비싸서 부담이 되고는 있는데 여기서 좋은 물건들을 많이 사서 많이 좋습니다.
졸업생이 기부한 참고서도 싼 값에 판매됐는데요. 한 권에 무조건 삼천 원. 먼저 사려는 사람들로 긴 줄이 이어집니다.
근데 이거 어차피 내가 개인적으로 공부하고 싶어서 사는 거니까 괜찮은 것 같은데.
한번 사봐 그러면. 예, 요즘 책값도 너무 비싸고 문제집도 비싼데 이렇게 또 의미 있는 자리에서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어서 너무 도움이 되고요.
나눔 장터를 찾은 학생과 학부모는 팔백여 명. 판매 수익금은 생활이 어려운 학생들을 위한 하복 지원금으로 쓰이게 됩니다.
또 선배 후배 간에 그 물려받는 분위기를 조성하고 또 자원을 재활용하여 우리 지구를 뭐 살리는 그런 캠페인 차원에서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팔 년째 꾸준히 이어져온 교복 참고서 나눔 행사. 졸업생들의 가슴 따뜻한 후배 사랑과 함께 학부모들의 부담도 덜어주는 의미 있는 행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국민리포트 최유선입니다.